관재나 구설, 그리고 망신수, 사고수 다 조심하셔야 되는 해입니다. 그렇지만 이제 내년에는 전화위복이 될 수 있지만 올해는 바닥, 올해 이제 뭐 경거망동을 하거나 막 조심하지 않을 경우에는 올해 바닥까지 내려가며, 구독, 좋아요 사랑합니다. 앙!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갓신내림 받은 일월신당 왕꽃선녀입니다.
네, 선생님 잘 지내셨죠?
반갑습니다. 네.
선생님, 사실 이천이십사 년 사십 대 운세를 계속 진행하고 있었는데 사십 대의 마지막 나이인 마흔아홉 살 칠십육 년생 용띠분들의 갑진년 운세 여쭤보려고 합니다.
네네. 네.
좀 어떻게 흘러갈까요?
음, 네. 음, 올해 사십구 세 용띠 여러분, 이제 삼재에다가 올해 아홉 수거든요. 힘든 분들이 정말 힘들 수 있고, 그리고 이제 또 관재나 구설, 그리고 망신수, 사고수 다 조심하셔야 되는 해입니다. 그렇지만 이제 내년에는 전화위복이 될 수 있지만 올해는 바닥, 올해 이제 뭐 경거망동을 하거나 막 조심하지 않을 경우에는 올해 바닥까지 내려가면 내년에도 그 온기를 타고 이제 들어오니까 힘들 수가 있거든요.
음,
그래서 올해 한, 올 한 해는 최대한 무조건 막고 가야 되고 조심해야 되는 한 해입니다. 그리고 연애운이나 부부운은 이제 다툼이 너무 많은 걸로 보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무조건 피하셔라. 그래야 가정을 지킬 수 있고 법원에 갈 일이 없다고 하십니다.
참지 않으면은 진짜 이혼할 수도 있겠네요.
네. 네, 이혼수가 많이 들어오십니다.
음.
그리고 용띠 분들이 좀 고집도 세고 뭐 자기가 이제 믿지 않는 거는 절대 자기가 아니라고 하는 건 또 안 믿는 그런 고집이 있거든요.
네.
어, 남의 말을 그러니까 듣지 마시고 올해는 나랑 제일 가까운 사람의 말만 들으라고 하시거든요.
음.
네, 그걸 되게 조심하셔야 합니다.
음.
네. 올해 이제 용띠 분들의 사업운은 이제 올해 하던 일을 이제 유지만 해 가시면 이제 내년에도 좋아지고, 줄여야 될 부분은 최대한 줄여가고 내년에 늘려 나가야 된다고 하십니다.
올해는 조금 쉬어간다 생각해야겠네요.
네네네.
음.
올해는 확장이나 뭐, 문, 뭐 이렇게 다른 일을, 사업을 다른 거를 하시는 거는 조금 올해는 참으시고 그 이제 내년에 하셔야 합니다.
직장 다니신 분들은 좀 어떨까요?
직장운은 올 후반기 내년 초에 이제 한 단계 올라가는 게 보입니다. 나한테 적들인 부분 이제 이게 좀 꺼리낌이 있거나 이렇게 그런 분들하고도 올 후반기부터는 그분들이 내 편으로 돌아설 수 있다고 하십니다.
이 사이가 안 좋으신 분들이 오히려 좀 좋아질 수도 있겠네요.
네네네. 네네. 올 후반기부터. 네.
음.
그리고 올해 문서운은 올해는 정리를 해야 하는 해입니다. 내가 뭐 손해를 보더라도 이제 정리를 하고 가셔야 합니다. 올해는 특히 이제 공동문서 같이 이렇게 뭐 동업자나 뭐 이렇게 공동문서를 해놓으신 분들은 올해 깨끗하게 정리를 하셔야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그렇게 하지 않으시면 엄청 머리 아파지고 간재수까지 따른다고 하십니다. 그리고 증여 문서로도 머리 아파질 수 있고 가족 간에 싸울 일도 있다고 하십니다.
음.
네. 올해 또 투자운은 올해는 안 좋은 해운년이니 올해는 최대한으로 손실을 줄여 가셔야 하고요. 올해 손해본 거는 내년에 다 채울 수 있으니까 올해는 뭐든지 줄이셔야 합니다. 건강운은 지금 사고수도 많지만 이제 유전적으로 질병이나 생길 수 있으니 건강검진은 꼭 잘 받으셔야 하고요. 위, 폐 쪽으로 조심하셔야 된다고 하십니다.
이분들 제가 건강검진 좀 미리 받아봐야겠네요.
네네. 어, 왕꽃선녀가 또 어, 좋은 팁을 하나 주자면 이제 삼재의 아홉 수는 꼭 풀고 가셔야 하고요. 그리고 오래된 옷, 그리고 신발, 깨진 그릇은 꼭 버리시라고 하십니다. 항상 집안에 들어가면서부터 현관도 깨끗이 하고 주방을 특히나 주방을 깨끗이 하라고 하십니다.
이 사업하시는 분들은 좀 좋은 팁 같은 거 없을까요?
뭐 집이나 이제 사업장에는 어항을 두시는 것도 참 좋다고 하십니다. 사십구 세 용띠 여러분, 올 한해 삼재도 있고, 음, 그러니 아홉 수도 잘 넘기시라고 일월신당 왕꽃선녀가 항상 빌어드리겠습니다. 힘내시고 화이팅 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